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팔십팔 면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팔십팔 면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신약성경 백팔십팔 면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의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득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 본문을 읽으면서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지난주에 어, 새벽기도 설교의 본문과 같은 본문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난주부터 해서 이번 주 말까지 해서 계속 이 본문을 가지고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번 새벽기도 때는 성령 강림, 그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이 나를 변화시키게 하는 그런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나 자신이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이끄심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이 우리에게 의미 있는 음, 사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성령 강림의 사건은 나를 변화시키는 것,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건이라는 또 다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으셨던 본문 오 절부터 칠 절까지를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기 원합니다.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순절날 그 성령 강림의 사건이 일어나자 어, 그들은 새로운 경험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뜻과 능력이 아닌 성령의 이끄시는 대로 행동하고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말하는 등 지금까지 없었던 전혀 새로운 경험들이 그들에게 시작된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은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경험해야 하는 그런 체험적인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 그 성령님께서 나를 통해 역사하시는 그 놀라운 경험, 그 경험을 하는 사건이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순복음 신앙을 체험적 신앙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체험적 신앙이라는 이 표현이 때로는 조금 낮게 보는 경향들도 있지만 사실은 이 체험적, 체험적 신앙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체험은 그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의 마음이 변화되어야 정말로 어, 지식적으로도 그 신앙에 대해서 알아가기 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체험이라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그 체험이 있어야 마음이 변화되는, 내 그 신앙이 변화되는 시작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강림의 체험은 내 자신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 하나님에 대한 신앙에 대한 확신을 주고 우리의 삶을 바꾸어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목할 것은 오늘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은 그 한 사람 한 사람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만 경험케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본 성령의 강림하심을 본 많은 이들, 천하 만민을 놀라게 하는 그런 모습들이 드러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내 안에 계신 그 성령님으로 인해서 천하의 모든 만민들이 놀라는 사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오순절날 그 성령의 이끄심대로 말하는 이들을 바라보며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놀라고 스스로 성령 강림을 경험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을 통해 성령 강림의 모습을 경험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충만의 경험, 이것은 나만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사적으로 교회의 시작을 알릴 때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이 성령 강림의 사건, 이것을 그 시작으로 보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령 강림의 사건, 그것은 이 사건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이 변하고 또한 다른 이들에게 더 이상 죄인의 삶이 아닌 의인으로 칭함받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선포하는 그들을 통해서 온 세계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교회라는 것이 그 죄인이 의인이 될 수 있다는 복된 소식, 복음을 전하는 그 선포하는 공동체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시작된 작은 공동체, 그 공동체는 교회가 되었고 지금 현재까지도 온 세계 가운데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을 변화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 그때로부터 세상은 변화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령 강림의 사건입니다. 과연 이것이 우연일까요? 이토록 교회가 또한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았던 그 사람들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이 놀라운 일들이 과연 우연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하여 복음을 전하는 그 교회의 사명, 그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내가 예수 믿고 나만 변화된 삶, 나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삶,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본질을 이야기할 때 꼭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선교적 교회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흔히 선교라고 이야기하면 외국에 나가서 그곳에서 살며 많은 외국인들 혹은 외국에 사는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그 목양을 하고 복음을 전하는 사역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물론 이것도 선교입니다. 그런데 조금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선교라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선교를 Missio Dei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그것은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선교, 하나님의 사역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세상, 그 세상은 과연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향해 사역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세상을 향한 선교를 하고 계신다고 하는데, 그때 이야기하는 세상이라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만을 위한 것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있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말하는 세상, 그 코스모스는 혼돈 상태의 세상을 이야기합니다. 질서 없는 모든 세상, 그 세상, 믿지 않는 자들을 포함해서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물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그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모든 것들을 사랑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무질서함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기 원하시고 그들 가운데 구속사역을 계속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교입니다. 질서 없는 세상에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으로 질서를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사역, 바로 선교인 것입니다. 실제로 인도에서 수십 년간 선교사로 어, 사역하셨던 뉴비긴이라는, 레슬리 뉴비긴이라는 학자가 있습니다. 그 선교학자는 이 Missio Dei라는 표현을 설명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을 구속하기 위해 일하시며 그 사명에 참여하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의 미션, 교회의 선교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결국 성령 강림 사건은 이 땅에 교회를 세우는 역사적 사건이요, 하나님의 사역인 것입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그 위상을 변화시키고 구속하기 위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고난당하게 하셨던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자신을 대신해서 또한 성령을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이것이 오순절 성령 강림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이것이 바로 선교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는 자신이 보냄을 받았듯이 우리 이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보내시는 그런 사건이라는 것, 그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령으로 침례를 받았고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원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성령 침례받고 성령으로 충만하다는 것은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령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는 것입니다. 어디로 보내심을 받는 것일까요? 온 세상과 온 열방으로 보내심을 받는 것입니다. 왜요? 세상을 변화시키라고요. 즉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변화시킬 사명과 책임을 부여해주는 사건입니다. 나 자신의 믿음에서 멈춰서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속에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합니다. 신앙이라는 안전한 성, 그 성 안에서 나만이 평안함을 누리는 것에 안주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의 사명을 기억하고 세상 속에서 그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삶, 사명에 합당한 그 삶을 살아가야 하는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며 그 사명을 다해서 세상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이지만 저희 가운데 성령님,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사 아버지 우리로 하나님을 더욱더 굳건히 믿게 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귀한 사명을 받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정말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구원의 사건, 그 복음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온 열방을 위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 열방을 바라보며 안타까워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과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들도 헤아리게 하여 주시고 그 마음, 같은 마음을 가지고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세상 가운데 복음을 선포하고 세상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증명하고 또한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순간순간 그 사명을 감당하는 동안 때로는 우리가 지치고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주님께서 우리 강한 오른팔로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아가 승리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불타는 열망, 불타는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과 같은 꿈을 꾸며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아버지 귀한 사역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